1189 누누기도회 849번째 에스겔 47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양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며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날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는 이 경계선대로 이스라엘 12지파에게 이 땅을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되 요셉에게는 두 몫이니라. 내가 옛적에 내 손을 들어 맹세하여 이 땅을 너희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하였나니 너희는 공평하게 나누어 기업을 삼으라. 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 이 땅 경계선은 이러하니라. 북쪽은 헤들론 길을 거쳐 어기까지니 하맛과 브로다며 다메섹 경계선과 하맛 경계선 사이에 하우란 경계선 곁에 있는 하셀 핫디곤이라.
곧 시브라임과 그
경계선이 바닷가에서부터 다메섹 경계선에 있는 하살에논까지요. 그 경계선이 또 북쪽 끝에 있는 하맛 경계선에 이르렀나니 이는 그 북쪽이요. 동쪽은 하우란과 다메섹과 및 길르앗과 이스라엘 땅 사이에 있는 요단강이니 북쪽 경계선에서부터 동쪽 바다까지 측량하라. 이는 그 동쪽이요. 남쪽은 다말에서부터 므리봇 가데스물에 이르고 애굽 시내를 따라 대해에 이르나니 이는 그 남쪽이요. 서쪽은 대해라. 남쪽 경계선에서부터 맞은편 하맛 어귀까지 이르나니 이는 그 서쪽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대로 이 땅을 나누어 차지하라. 너희는 이 땅을 나누되 제비 뽑아 너희와 너희 가운데 머물러 사는 타국인 곧 너희 가운데에서 자녀를 낳은 자의 기업이 되게 할지니 너희는 그 타국인을 본토에서 난 이스라엘 족속같이 여기고 그들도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너희와 함께 기업을 얻게 하되 타국인이 머물러 사는 그 지파에서 그 기업을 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스겔 47장 시 생명의 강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환상 중에 성전을 보니 문지방 밑에서 물이 솟아나 동쪽으로 흐르는데 갈수록 깊네. 발목, 무릎, 허리 그 이상이네. 강물은 계속 흘러 요단 계곡을 지나 사해에 이르자 죽은 물이 살아나네. 온갖 물고기가 번식하고 양편 강둑에는 온갖 과실이 맺히네. 환상 중에 주께서 내게 일러주셨네. 가나안 땅의 사방 경계선 일러주며 그 땅을 12지파가 공평하게 분배하여 각 지파 소유로 삼으라고 하시네. 그 땅은 조상에게 약속한 땅, 특별히 요셉 지파에는 두 몫을 주고 함께 있는 외국인들에게도 나누어 주되 그들이 속한 지파에서 주라고 하시네.
에스겔 47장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성전으로부터 신령한 물이 흘러내리는 생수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이 생수가 흘러넘쳐야 이스라엘이 살 수 있다라고 계시해 주셨습니다. 1절부터 보면 성전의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그 물은 성전의 우편 제단 남편으로 흘러내렸습니다. 또한 북문 쪽으로 나가보니 거기서도 물이 그 우편에서 스며 나왔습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사방에 물이 흘러내린 것입니다. 우리의 보통 상식으로는 건물의 문지방에 물이 흐르면 큰 낭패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건물의 밑바닥에서 물이 스며오고 그것이 흘러내린다면 그 건물은 곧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부실공사했다라고 난리를 치겠죠. 그러나 오늘 이 47장에 나오는 성전에서 스며 흐르는 물은 놀라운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물은 죽은 영혼을 살리는 생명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천사가 손에 줄을 잡고 물을 측량했다라고 했습니다. 천척을 측량한 후에 건너라 건너니 발목에 찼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건너라 하니 그 물이 무릎에 찼죠. 다시 천척을 측량한 후에 건너라고 하니 물이 허리까지 그렇게 찹니다. 또다시 1,000척을 측량한 후에 건너라 해서 건너니 헤엄칠 만한 물이 되어 건널 수가 없는 강이 되었다. 이렇게 물은 점점점 흘러 넘칩니다. 천척을 측량했다는 것은 말씀대로 많이 살았다라는 것이죠. 그 물이 머리 위까지 창일해서 건널 수 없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을 의미합니다. 성령의 생수, 이 말씀의 은혜가 충만할수록 믿음은 점점 깊어만 갑니다. 8절에 보니까 낮은 데로 내려가면서 점점 바다를 이룹니다. 9절에서는 생수가 흘러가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고기가 심히 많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어부들이 각처에 고기를 많이 잡습니다. 또한 그 흐르는 강, 그 강가에는 실과가 많이 열리는 과수나무, 그 열매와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성전으로부터 흘러내리는 물이 주의 말씀과 성령의 은혜를 거부하는 그 거부하는 자들, 불신앙인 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거부하는 자는 결국 망하게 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진펄과 갯벌은 사람이 거기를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점점 발이 빠지게 되죠. 신기하게도 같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어떤 성도는 은혜를 많이 받아요. 근데 또 어떤 성도들은 시험에 들죠. 진펄과 갯벌이 되어서 점점 깊은 수렁에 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13절부터 23절에 보면 이스라엘 12지파의 땅의 경계와 아울러 이방인의 땅의 상속에 대하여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선민, 택한 백성들을 통하여 이방인들에게까지 하나님은 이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생명의 강물이 넘쳐 흘러 하나님의 역사는 온 천하에 이르를 것입니다. 오늘도 이 생수를 마시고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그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 모두가 받아 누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이 복이 넘치도록 우리에게 주신 사명 감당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큰 생명의 이 성령 충만함이 온 천하에 넘치는 일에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에스겔 47장 함께 부릅니다. 성전 문지방 밑에서 물줄기 솟아나와서 동쪽으로 흐르다가 남쪽으로 흐르네. 그 물에 들어서니 무릎과 허리에 차서 나중엔 내가 못 건널 큰 강물 되었네. 동쪽으로 흘러가서 아라바 바다에까지 엔게디에서 더 흘러 에네글라임까지 짠물과 물 만나 물고기 살기 좋아라. 사해의 흙과 갯벌에 소금만 있구나. 이 땅의 경계 북쪽은 에서 스마까지요. 동쪽은 하우란에서 다메섹과 길르앗, 남쪽은 다말에서 애굽 시내에 이르고 서쪽은 남쪽 경계에서 하맛에 이른다. 이 땅을 12지파에 골고루 나눠주어라. 이방인 정착하여도 그와 같이 하여라. 나누어 줄 때 제비 뽑아서 정해주어라. 이방인 전에와 같이 잘 대해주어라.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생수와 같이 성령 충만함이 주의 전을 통하여 온 천하에 흘러넘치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우리가 받고 은혜 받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자들에게 생명을 살리는 축복의 말씀이 됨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그 말씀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고 성전을 통하여 온 천하의 생수의 강물이 흘러넘치는 이 환상을 통하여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사방에 물이 흘러넘치는 이 환상은 하나님 말씀이 온 천하에 흘러넘침입니다. 이 물은 죽은 영혼을 살리고 이 말씀은 생명수와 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천사를 통하여 이 물의 청량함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고 주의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고 주의 말씀의 은혜가 충만하시고 믿음은 점점 깊어감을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성령이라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의 말씀이 넘치고 주의 말씀이 증거되는 성령 충만케 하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거부하는 자는 결국 망하는 줄을 오늘 말씀 속에 하나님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주여, 주의 말씀을 내어주시고 주의 말씀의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전해 주시고 죽어가는 영혼이 살아나고 썩어져가는 것이 구별되는 것이 회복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